불교에서는 우주가 탄생해서 완전히 사라질 때까지를 성주괴공 4단계로 나누며 각각 20개의 소겁이 있고 총 대겁이라고 부릅니다. 1. 본초불 아디붓다 우주의 진리 그 자체 수행할 필요도 없이 원래부터 부처였던 존재. 수명과 키 무한 우주가 7개의 태양으로 불타 없어져도 영원히 존재. 2. 기록상 가장 먼 과거 고대 삼불 타남가라에서 사라남가라 사승기 10만 대겁 전 수명 약 10만 세 이상 키 약 80에서 90m 아파트 30층 높이. 3. 석가모니의 스승 연등불 디팡카라 수명 10만 세 사승기 10만 겁 전 키 80리 약 32km. 내용 석가모니 부처님이 수행자였을 때 너는 미래의 부처가 된다고 수기를 주신 분입니다. 4. 이전 우주 장엄겁 과거 7불 1에서 3번. 1번 비바시불 약 91겁 전 수명 8만 4천 세키 60척 약 18m. 2번 시기불 약 31겁 전 약 수천억 년조 단위 시간 이전 수명 7만 세키 32m. 3번 비사부불 약 31겁 전 시기불과 같은 시기에 뒤따르심 수명 6만 세키 20m. 과거 우주로 갈수록 사람들은 더 오래 살고 더 거대했습니다. 이 우주의 끝에 7개의 태양이 떠서 지구가 녹아 유리 세계가 되며 종료됩니다. 5. 현재 우주 현겁 지금 우리가 사는 시대. 우리는 지금 1000명의 부처님 중 초반부사에서 5번 사이에 살고 있습니다. 현재인 제9소겁에 4분이나 오셨습니다. 1번 구류손불 약 400만에서 500만 년 전 수명 4만 세키 9에서 13.5m. 2번 구나 한모니불 약 300만에서 400만 년 전 수명 3만 세키 6에서 9m. 3번 가섭불 약 200만 년 전 수명 2만 세키 4.8에서 7.2m. 4번 석가모니불 지금 약 2500년 전 수명 100세키 4.8m 내외 장육금신. 인류의 탐욕이 커지면서 수명과 키가 급격히 줄어든 오타각세의 감겁의 시대에 오셨습니다. 5번 미륵불 56억 7천만 년 뒤 수명 8만 4천 세키 약 50에서 수백 미터. 미륵불이 오실 때는 인류가 다시 정화되어 수명과 키가 엄청나게 늘어납니다. 제11에서 14소겁은 부처님이 한 분도 안 계시는 무불 시대입니다. 제15소겁은 대통장엄한 시기 황금기 부처님들의 축제 피크타임으로 약 1600만 년 동안 무려 994분의 부처님이 한꺼번에 출현하십니다. 제16에서 19소겁은 부처님이 안 계시는 시기입니다. 6. 현겁의 마지막 1000번 루지불 11소겁 뒤 20소겁의 끝 수명 앞선 999명의 수명의 합반겁 키 약 18m에서 27m. 이분이 열반하시면 다시 지구가 녹아내리는 대멸망 7일출이 오고 유리처럼 맑은 바탕에서 다음 우주인 성수겁이 시작됩니다. 이렇게 모든 중생이 성불할 때까지 우주의 성주괴공이 반복됩니다. 성불하십시오.